다이어트 1일차 몸무게는 73.18. 여러분, 저 머리 잘랐어요. 완전 단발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오네요, 기장이. 갑자기 왜 단발로 잘랐냐? 다이어트를 더 열심히 하자는 그런 의미에서 머리를 잘랐습니다. 머리도 가볍고 그리고 좀 살 빠진 티가 더 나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매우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제가 저번화를 보니까 문제점을 알았어요. 제가 계속 후식을 너무 많이 먹더라고요. 밥 먹고 후식 먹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한 일주일에 1kg 정도밖에 감량을 못했는데, 그래서 이번 주 일주일 동안은 제가 후식을 바로 끊을 수는 없어요. 솔직히 너무 힘들어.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것 같고, 그래서 적당히 좀 타협을 해보자 싶어서 후식으로 방울토마토 또는 아메리카노 헤이즐넛 한 요 정도 두 개 중에 하나만 먹는 걸로 해가지고 다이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이어트를 쉬는 동안 몸무게가 72에서 73이 됐기 때문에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앞자리 6을 보고 싶거든요. 그런 의미로 후식에 제한을 두었습니다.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바이! 오늘의 점심 현미밥, 소스 닭가슴살, 미역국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냠냠. 예전에는 국 없어도 밥을 잘 먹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국 없으면 밥을 잘 못 먹겠어요. 저도 나이를 먹었나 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밥을 차려 먹을 때마다 루틴이 비슷하잖아요. 저는 요리를 진짜 못하고 시간 낭비도 너무 싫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선호해요. 소스 닭가슴살 전자레인지만 돌리면 되고, 그리고 이거 미역국 쿠팡에서 사가지고 팩 딱 뜯어가지고 냄비에다가 붓고 그냥 끓여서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이런 진짜 간단한 애들만 이렇게 식사로 할 때 먹지, 뭐 제가 막 엄청 막 요리를 해서 막 먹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만약에 요리를 한다? 여러 가지 손이 들어가는 거는 잘 하지 않아요. 후식 방울토마토, 샤인토마토였나? 달콤한 토마토라고 해요. 오, 이거 꽤 크네 이거 방울토마토가. 방울토마토가 방울이 아닌데? 샤인토마토. 이거 너무 커서. 엄청 달다. 이거 설탕 토마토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 엄청 달아가지고 밥 먹고 후식으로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이날은 대전에 폭염경보가 뜬 날이었어요. 제가 왜 헬스장에서 유산소 안 하는지 알 것 같지 않나요? 진짜 웃음만 나는 날씨다. <laughs>
이 더운 날에 헬스장 가는 나 칭찬해.
이제 이 기구의 이름을 알아요. Lat pulldown이에요. 이번에는 저번처럼 등이 아치형이 되지 않게 신경 써서 자세를 잡아봤어요. 아직도 전혀 모르겠긴 한데 전보다는 자세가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앙 모르겠다. 이 기구의 이름은 체스트 프레스예요. 이건 가슴 운동이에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날개를 최대한 접어서 가슴을 내밀어줘요. 그리고 팔꿈치 쫙 피지 않게 신경 써줘요. 관절을 쫙 피면 관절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이래요.
사실 이론만 알고 자세를 잘하는 건지 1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인바디를 재보기로 했습니다. 나름 헬스장을 일주일 정도 다녔는데 근력이 늘어났는지 궁금하더라고요. 7월 31일 인바디 체중 73.8kg, 골격근량 24.5kg, 체지방량 29.1kg. 8월 7일 오늘의 인바디 체중 73.1kg, 골격근량 24.8kg으로 플러스 0.3kg 증가, 체지방량 28.0kg으로 마이너스 1.1kg 감소. 무지성으로 해도 근력이 늘긴 하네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자세를 신경 써보겠습니다.
다이어트 1일차 저녁, 편의점에서 산 훈제 닭다리 그리고 블랙 아메리카노입니다. 사실은 헤이즐넛이 너무 먹고 싶어서 헤이즐넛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거 보니까 당이 뭐 20 몇 퍼였나? 어쨌든 당이 되게 높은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블랙 아메리카노를 사왔습니다. 근데 블랙 아메리카노도 맛있으니까 괜찮아요. 하면서 내 유튜브 보기.
저녁 먹고 걷기 1시간 해줬어요. 저는 이렇게 음악 들으면서 산책하는 걸 좋아한답니다. 여름특 공원에 운동하는 사람 개 많음. 그래도 이런 거 보면 사람들 다들 열심히 운동하는구나 싶고 동지가 생긴 느낌이라서 좋더라고요. 이 세상의 모든 다이어터분들을 응원합니다.
다이어트 2일차 몸무게는 72.93. 다이어트 2일차 점심 현미밥이랑 참치 김치찌개입니다. 원래 식단에는 여기에 소스 닭가슴살이 들어가는데 해동을 안 시켰어요. 그냥 김치찌개에다가 참치 넣는 걸로 해가지고 단백질을 대체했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 이거 김치찌개 별미예요. 이거 제가 남자친구한테 끓여줬었거든요. 참치 넣어가지고 남자친구가 김치찌개 맛있다 그랬어요. 물론 내가 만든 건 아니지만 요즘 이렇게 제품이 잘 나온다는 뜻. 어제 훈제 닭다리를 잘못 먹었는지 아우 이빨이 엄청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먹을 때 좀 조심해서 먹으려고요. 조금 조금씩 먹어야 되는데 한 입에 크게 크게 먹는 게 습관이었던 저는 좀 그게 힘드네요. 왕그릇. 오늘의 후식 아메리카노. 어제 아메리카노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오늘은 동네 카페로 갔거든요. 여기 봐봐요. 하트가 빨대야. 너무 so cute하죠? <laughs> 간만에 카페 아메리카노를 먹어보네요. 역시 확실히 편의점이랑 다르다. 더 깊고 고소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제가 담배 끊은 지 한 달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머리 아픈 것도 좀 많이 사라졌어요. 교정도 하고 다이어트도 하고 담배도 끊고 되게 지금 인생 열심히 사는 거 아닌가. <laughs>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야죠. 화이팅!
밥 다 먹었으니까 헬스장을 가줍니다. 말해 뭐해. 오늘도 더워 뒤지는 줄 알았어요. 오늘은 근력 운동 끝나고 유산소를 해주었습니다. 속도는 4.5로 하고 천천히 걸어줬어요. 걸을 때 노래 들으면서 걸으니까 생각보다 속도가 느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속도를 5.5로 세팅하고 다시 열심히 걸어주었습니다. 유산소는 노잼이라서 20분 정도만 걸었어요. 뿅! 운동 끝나고 집 가는 길에 나무를 봤는데 초록초록하더라고요. 여름 감성 물씬 풍겨가지고 한컷 찍었습니다. 내 다이어트 미래도 이렇게 밝았으면 좋겠네요.
저 잘게요. 안녕. 다이어트 3일차 제 몸무게는 와우 71.79. 161에 몸무게 71 body check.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
오늘의 밥 현미밥 소스 닭가슴살 김치찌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 아우 좋습니다. 하루 만에 1kg이 빠졌어요. 예! 어제 저녁 안 먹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후식으로 아메리카노 먹었던 게 컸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도 좀 이상해지는 것 같은 게 이 시간이 점점 맛있어져요. <laughs> 어제 먹방 보는데 근데 먹방이라고 검색하면 다 자극적인 음식만 나오는 거 알죠? 치킨, 피자 이런 것만 나오잖아요. 근데 약간 나는 그거를 보면서도 아 내일 빨리 현미밥이랑 닭가슴살에다 김치찌개 먹고 싶다 이 생각을 했다니까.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근데 진짜 한식이 맛있긴 해. 이번 주 열심히 해가지고 앞자리 6 갔으면 좋겠다. 근데 금요일에 남자친구가 오거든요, 저녁에. 그게 좀 걱정되긴 하는데 하루 정도는 괜찮아. 그것도 열심히 운동하고 그러면 되지. 왕그릇. 오늘의 후식 아메리카노. 이제 여기 카페 단골 됐거든요. 아,
팔꿈치가 밑으로 해서 여기가 타겟으로 해서 근데 다 이제 초보자들 다 되는 거예요.
무릎을 팔이 몸에서 떨어지지 않고.
이때 둘, 네, 좋아요.
아까 유튜브 영상을 생각하면서 자세를 잡아보는데 역시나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옆에 거울 보면서 열심히 자세를 잡아봤어요. 그래도 감이 안 오길래 그냥 무지성으로 했어요. 근력 운동 중에 5.5로 10분 정도 탔어요. 왜 짧게 탔냐면 lat pulldown 자리 보이자마자 런닝머신 멈췄거든요. <laughs> 그렇게 운동을 끝내고 헬스장을 나왔는데 세상에 여름 휴가를 가신다네요. 갑자기 깨진 루틴에 당황스러웠지만 뭐 어쩌겠어요. 전화를 쉬어야지.
다이어트 4일차 제 몸무게는 70.94. 자, 오늘은 보쌈을 만들 겁니다. 저도 수육을 처음 해봐요. 어떻게 되겠죠 뭐. 뿅! 냄비가 너무 작아서 냄비로 바꿀게요. 자, 이거 끓을 동안 이거 고기 핏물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키친타올에다가 고기를 두고, 오, 잠깐만, 키친타올 붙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핏물 뺐다. 자, 이제 물이 팔팔 끓으니까 고기를 넣을게요. 아, 근데 이게 뭔가 잘 익으려면 안에 칼집 같은 거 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오, 뜨거워! 가위로 찍으면 구멍이 나니까. 아, 이렇게 한 3, 40분이라고 하니까 불을 강하게 해야 되나 약하게 해야 되나 애매할 땐 중간으로 할게요. 지금 1시 40분이니까 40분 뒤에 꺼낼게요, 이제. 자, 이제 꺼낼 시간입니다. 오.
아, 힘들어. 근데 이거 안 익은 것 같은데 여기 안에? 오오오오오 쉣. 됐다. 그릇에다 둬야 되나? 이 상태로 가야겠다. 자, 갑시다. 이거 설거지거리 늘어나는 게 귀찮아가지고. 완성! 다이어트 4일차 점심입니다. 그리고 지금 김치찌개도 끓이고 있어요. 왜냐면 이것만 먹으면 너무 심심하니까 약간 짠 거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김치찌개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냠냠냠냠! 김치찌개 도착이요. 아야, 아야. 맛있긴 한데 고기는 좀 무린가? 힘난다, 힘나. 나름 잘한 것 같은데? 지금 거의 하루에 1kg씩 빠지잖아요. 그래서 어제 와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6시에 자고 오전 11시에 일어났거든요. 그럼 잠을 잘 못 자요. 그리고 오늘은 태풍 온다 그래가지고 헬스장 안 가려고요. 날씨 좀 괜찮아지면 나갈까 싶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는 이런 거에 완전 쫄보라. 여러분 중간에 김도 추가해서 먹을게요. 도저히 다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겠어요. 이빨이 너무 아파요. 이건 지금 너무 배고픈데 진짜 아파서 못 먹는 거라서 당분간 좀 부드러운 걸 먹어야 되나 싶어요. 이게 제가 너무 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 두부를 먹어야겠어요. 저 두부 좀 사올게요. <laughs> 제 2차 후식? 두부는 부드러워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왜 갑자기 또 이렇게 심하게 아프지? 이게 저번에 쪼이고 왔거든요. 그래서 다시 통증이 생기는 것 같아요. 확실히 괜찮긴 하다. 이제 좀 맛을 음미할 수 있네. 아까는 약간 좀 통을 이기고 난 먹는다 약간 이런 거였다고 해야 되나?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잡내도 안 나고. 왕그릇. 오늘의 후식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오늘 이거 먹고 저녁 안 먹을 거예요.
태풍 온다고 해서 헬스장 안 가려고 했는데 날씨 보니까 비도 별로 안 오고 바람도 안 불길래 헬스장 가기로 했어요. 오늘은 근력 운동 끝나고 5.5로 20분 정도 걸었어요. 근데 걷다 보니까 발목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을 둘러봤는데 다들 러닝화 신고 러닝머신을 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저도 러닝화를 챙겨올 거예요.
다이어트 5일차 제 몸무게는 70.31. 다이어트 5일차 점심은 훈제오리 샐러드랑 루이보스 차입니다. 요즘에 샐러드가 진짜 잘 나와요. 와, 양도 많은 거 보이시죠? 예전에 아니 풀떼기를 왜 굳이 사 먹지? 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었는데 요즘 샐러드는 진짜 인정. 진짜 맛있고 배부르고 건강한 느낌이라서 요즘 샐러드는 배달시켜 먹는 사람들이 이해됩니다. 오늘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냠냠냠! 왕그릇!
오늘은 러닝화 챙기고 헬스장 가는 길. 이제 헬스장 가는 게 제 하루 일과 중 필수가 됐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헬스장에서 운동 영상 웬만하면 잘 안 찍으려고요. 촬영하려고 사람 없는 시간대에 가긴 하는데 저희 헬스장은 이렇게 기구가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제가 촬영하면 다른 분들이 운동할 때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헬스장 운동 장면을 잘 안 찍을 생각입니다. 이해해 주실 거죠? 오늘은 남자친구랑 저녁에 영시축제 가서 맛있는 걸 먹어야 되기 때문에 유산소 40분 걸어줬어요.
남자친구 기다리는 중. 원래 오늘 대전에 영시 축제가 있다고 해가지고 남자친구랑 같이 축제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남자친구가 깜빡하고 잠이 들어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오늘은 늦어서 축제를 못 가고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아요.
현재 시간 밤 10시 남자친구가 와가지고 마라탕이랑 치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 시원하게 맥주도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라탕이랑 치킨은 깨끗하게 다 먹었고요. 블랙 아메리카노랑 디저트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한이는 안 먹는다고 해가지고 제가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냠냠냠냠. <laughs> 디저트 타임 냠냠. 나 4일 동안 단 걸 안 먹어가지고 너무 맛있다. 마카롱. 아, 그래, 이 맛이지. 내일 2kg 쪄도 난 후회하지 않아. 왜냐면 존나 행복하니까. <laughs> 깨끗하게 클리어. 여러분, 소화시키려고 30분 걷기로 했습니다. 남자친구랑. 남자친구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고 산책 나왔는데 기분이 왜 이렇게 안 좋아 보이시죠? <laughs> 제가 혹시 억지로 끌려오신 건가요?
아니요, 새벽 1시라 가지고.
밥 먹고 바로 나온 게 아니라 좀 쉬다가 나왔거든요. 여기는 진선이가 낮에 맨날 맨날 오는 헬스장 가는 길. 강제로 요한이도 운동을 시키고 있다. 터치. 어째 내 헬스장 오는 길이야.
이거 오기 전에 약간 워밍업 되네.
그치?
이렇게 남자친구와 즐거운 산책 데이트 끝!
다이어트 6일차 제 몸무게는 71.15. 자, 오늘의 점심 현미밥이랑 요한이가 구워준 소고기입니다. 그리고 쌈장, 기름장 해가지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냠냠.
오늘은 남자친구랑 대전 양식축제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 와, 중앙로역 딱 내리는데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 이때 에이핑크, 김종국, 프로미스나인, 아이키, 훅 이렇게 연예인들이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축제는 왔으니까 구경은 해줘야죠. 그래서 뭐가 있는지 뿔뿔뿔뿔 돌아다니다가 너무 덥고 목이 말라서 아메리카노 하나를 마셔줬어요. 진짜 사람들 너무 많으니까 세상 기빨리더라고요. 슬슬 저녁 시간이 돼서 은행동 가서 밥 먹기로 했어요. 아니 근데 실화예요? 은행동 가는 밥집마다 다 재료가 소진됐대요. 그래서 기분이 되게 예민해진 상황이었는데 남자친구가 인형 뽑기를 한다네요. 근데 반전인 게 이걸 또 뽑더라고요.
귀여워.
어느덧 공연이 10분 정도 남아서 근처 카페로 들어갔어요. 그래도 다이어트 중이라서 아메리카노로 마셨어요. 공연 시작 직전이길래 밖에 나왔는데 사람이 정말 너무 많아가지고 결국 공연 안 보고 집에 가기로 했어요.
정말 위대하지 않아요?
네.
배달로 마라탕을 시켰는데 그 전에 에피타이저로 성심당 빵들을 먹어주도록 할게요. 냐미냐미.
여러분, 이거는 이빨이 아파서 도저히 못 먹겠어요. 이건 진짜 못 씹어요. 이거 남자친구한테 줄게요. 오늘은 먹을 거는 마라탕.
소고기 100g 추가하고 모든 야채 추가하고 당면 골고루 추가했어요. <laughs> 시원한 맥주로 하루 일과 마무리.
다이어트 7일차 제 몸무게는 71.92.
일주일 다이어트 시작 전 73.1kg, 일주일 다이어트 후 71.9kg, 총 마이너스 1.2kg 감량.
7월 22일 토요일 인바디 체중 75.2kg, 골격근량 25.0kg, 체지방량 30.1kg. 8월 17일 목요일 인바디 체중 총 마이너스 4.4kg 감량, 골격근량 마이너스 0.1kg 감소, 체지방량 마이너스 4.7kg 감소. 골격근량 잘 유지하면서 체지방만 빠지는 중이에요. 앞으로도 화이팅!
그리고 저 오늘 앞자리 6 달성했어요.